마음의 평정심을 잡아야 되는 시기예요. 운 자체가 또 되는 일이 없는 것처럼 버거웠었죠. 건강이 뭐니 뭐니 해도 최고니까 무릎을 수술해야 되고 허리를 수술해야 된다면 이 겨울을 이용해서 미리 한번 떼워버리고 가라. 이별수가 조금 들 수 있고 또 구설수가 탈 수 있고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닭띠 해주신다 그래가지고요, 선생님.
네, 이 닭띠를 해드리려고 그러는데, 우리가 이제 닭띠들이 굉장히 콕콕 집어주는 무언가 찍어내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하기도 하고, 또 이 닭띠가 마음의 평정심을 잡아야 되는 시기예요. 이 닭띠들이 뭐 하는 일에서 조금은 더뎠다면 이제는 일적으로는 괜찮아지고 흐름이 1에서 2로 가고 2에서 3으로 가는 그런 운세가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적에 54살 기유생 닭띠, 골머리가 아팠던 그런 관재가 좀 풀려가는 운세예요. 그런데 연말에 좀 이렇게 알터니가 빠졌다 식으로 속이 시원한 운세지만, 또 다른 구설, 이별, 이혼수가 또 이렇게 흔들리는 1월생, 2월생이 좀 이렇게 머리가 골치가 아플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 있으니 쪽집게 보살은 참고하시고, 소송이 오래 가서 뭔가 마음이 지쳤다면 또 운 자체가 또 되는 일이 없는 것처럼 버거웠었죠. 그런데 서로 정리가 되고 알터니가 빠진 것처럼 속 시원하다 했는데 또 다른 이별이 들어오니까 조심하시라고 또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제 다음 나이로는 66세 정유생. 정유생들이 가정에서 일을 잘해서 밖에 나와서 괜찮았죠. 그런데 이제 쪽집게 보살이 봤을 적에 좀 무릎이 안 좋다든가 허리가 안 좋다든가 그런 기운이 연말부터 들어와요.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건강이 뭐니 뭐니 해도 최고니까 무릎을 수술해야 되고 허리를 수술해야 된다면 이 겨울을 이용해서 미리 한번 떼워버리고 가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낙상을 좀 조심해야 되고요. 또 사람이 인연이 자꾸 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이별수가 조금 들 수 있고 또 구설수가 탈 수 있고요. 부부간의 다툼, 좀 이렇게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서 말로 인한 실언 이런 게 나와서 조금 망신수가 탈 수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라는 차원으로 좀 그 부분만 잘 신경을 쓰면 계묘년 괜찮을 것 같아요. 남의 일도 내 일처럼 막 그냥 앞장서서 잘 하다 보니 좋은 소리보다는 결과적으로는 도움을 줬는데도 그냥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것처럼 구설 입설을 탈 수가 있기 때문에 나 하던 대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이 계묘년이 충돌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 충돌을 조심하시라고 찝어드리는 거니까 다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나쁘다는 것도 이 선생님들이 또 희한하게 잘 맞추잖아요. 그래서 좀 그 부분을 짚어주고 싶었어요. 다음 나이로 이제 78세 한번 해볼까요? 다 을유생 여러분들 삼재가 넘어갔는데 삼재 같은 운명이 이 연말하고 계묘년에 들어와요. 그래서 예방 독감 주사 좀 맞으시고요. 무릎이 안 좋으시면 연골 주사도 좀 맞으시고 예방접종을 잘 하시고요. 78살인데 어디에다 묻어놨던 금전, 땅 여기에서 좀 해결의 기미가 계묘년에 보입니다. 그래서 금전도 좋고 일도 별 일 없이 넘어가지만 그래도 건강적으로 조금 힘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성인병, 당뇨병 내지 혈관에 관계된 거 우울증이 있으시다면 바깥으로 취미생활도 좀 하시고, 닭띠가 가장 나쁜 월생을 한번 제가 그냥 추려서 해본다면 닭띠가 가장 나쁜 월생이 3월생, 4월생, 6월생이에요. 매월달이라고 해서 다 나쁘진 않지만 그냥 쪽집게 보살이 즉석으로 찝어드리는 거니까 닭띠 3월생, 4월생, 6월생은 각별히 남의 시샘, 시기 질투 조심하시고요. 남의 입에 오르내리는 일이 없도록 입설구설 조심하자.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